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일정에도 귀한 시간 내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세종특별시당 초대 사무처장과 장애인체육회 초대 사무처장을 역임한 더불어민주당 부위원장 이종승입니다. 지금 이 자리는 제게 익숙한 분들도 계시지만 인사를 드리지 못했던 분도 계시기에 간단히 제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저는 연기군 시절부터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으로서 지역의 올바른 정당 정치와 균형 있는 지방자치의 틀을 마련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이를 위해서라면 저 자신을 드러내는 일보다는 대의를 선택하고 때로는 조율자로서, 때로는 조력자로서 참모의 자리에서 정진해왔습니다. 지역의 민주당의 기반이 척박했던 시절부터 민주당의 기치를 걸고 출마하는 후보자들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도와왔습니다. 이는 분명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이 탄생하는 데 일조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이해찬 국회의원과 이춘희 시장의 당선에도 공헌했다고 자부합니다. 이런 결과는 올바른 정당 정치의 기반을 마련하였으며 시민주권 세종특별자치시의 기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 이종승은 연기군 시절부터 행정수도 사수를 위해 누구보다 절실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했으며 세종시 출범 이후 민주당의 지지기반 강화와 안착을 위하여 누구보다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력자가 아닌 주도자로서 여러분 앞에 그리고 존경하는 세종시민 앞에 나서고자 합니다. 저 이종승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치러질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더불어민주당 세종시 지역구 후보로 출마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 목표는 분명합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지역에서 인정받고 시민에게 인정받는 세종시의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저 이종승은 그 누구보다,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시민이 가장 소중한 정치, 그 소중한 시민의 삶이 사회적으로 배려받는 정치, 그리고 지역과 시민의 삶을 기반으로 세계 속의 명품 도시 세종특별자치시를 만들겠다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크고 작은 선거를 치르면서 세종시와 더불어민주당이 제 인생에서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와 지역민을 위해 제가 하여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세종시를 위해 적지 않은 일을 해왔지만 늘 가슴 한편에는 지역에 대한 애정과 고민을 적극적으로 풀어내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세종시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더 큰 그림을 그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의 선택을, 사랑하는 세종시의 선택을 받고자 이렇게 출마의 변을 밝힙니다. 오랜 기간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제가 무엇을 할 것인지도 많이 고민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잘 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민이 부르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달려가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저는 변절하지 않고 한 길만을 고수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세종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뚝심 있게 밀고 나가겠습니다. 시민을 섬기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